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오늘 큐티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삼 절 말씀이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가난하다라는 것은 텅 비어 있다, 그리고 낮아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가 다 잃고 다 버리고 빈 털터리가 된 것처럼 낮아져 있는 마음을 가난한 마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겸손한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어떻다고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이 있나니, 복이 있다. 이 말씀은 복 있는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다 라는 의미죠. 그 이유가 뭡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러니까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천국이 주어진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가난한 마음이 복이 있구나. 천국이 가난한 마음에 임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메시지, 가난한 마음에 천국이 임한다. 가난한 마음에 천국이 임한다. 아멘. 그렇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이에요. 말씀입니다. 자신이 뭐 대단한 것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잔뜩 자기 몸을 부풀린 그 복어처럼 교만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엎드린 가난한 마음의 소유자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마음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마음을 가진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강을 경험합니다. 교만한 마음에 평강이 임하는 게 아니라 겸손한 마음에 평강, 즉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기쁨이 임합니다. 교만하지 마십시오. 겸손하십시오. 자신을 너무 높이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십시오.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없이도 예수님 없이도 살 것처럼 교만하지 말고 도와달라고 늘 엎드리십시오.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예수님 말씀을 꼭 기억하고 오늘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적용! 오늘도 마음이 가난한 사람, 그래서 행복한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높아지지 않도록, 교만하지 않도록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가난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